십오 번에서 십육 번 세트형 문제네요. 지금 나 조건을 한번 볼게요. 나 조건에 보면은요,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엔 x 플러스 이에이엑스엔 제곱이라는 일 차 함수와 지금 y는 에이엑스 제곱이라는 이 차 함수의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xn 플러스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하고 얘를 연립해서 풀게요. 연립해서 풀게 되면 교점의 x좌표가 xn 플러스 일이에요. 그 사실을 착안해 보죠. 그러면 자, 에이엑스 제곱 이렇게 놓고 equal 마이너스 에이엑스엔 두 식이 같다고 놓습니다. x 플러스 이에이엑스엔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이때 만족하는 x의 값은 뭐라고요? xn 플러스 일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xn 플러스 일을 넣으면 성립해요. 다시 한번 써보죠. a xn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a xn 있고 x 대신 xn 플러스 일 플러스 두 배의 에이엑스엔의 제곱이죠. 자, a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지워질 겁니다. 그쵸? a는 지워지고요. a는 나누면 지워지고요. 양변에, 양변에 xn 제곱으로 한번 나눠보죠. 양변에 xn 제곱으로 나눌게요. 그러면 xn분의 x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제곱이고요. 좌변은 xn 제곱으로 나눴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xn분의 xn 플러스 일이겠죠. xn 제곱으로 나눴습니다. 그러면 플러스 이네요. 그쵸? 그럼 다시 한번 써보죠. 자, xn 분의 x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플러스 xn 분의 xn 플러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는 영이네요. 그러면 xn 분의 xn 플러스 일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인수분해 될 거예요. 그쵸? 곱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고 더해서 일이 되는 두 수는 이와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인수분해 시도합니다. xn 분의 xn 플러스 일 플러스 이, 그 다음에 xn 분의 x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돼요. 자, 따라서, 따라서 xn분의 xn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이 또는, 또는 xn 분의 xn 플러스 일이 일이면 됩니다. 근데 얘는요, xn 플러스 일이 xn과 같진 않죠? 그래서 얘는 안 되고요.
따라서 xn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두 배 xn, 얘는 되네요. 그래서 xn이라는 수열은요, 공비가 마이너스 이인 등비 수열입니다. 그래서 일반항을 한번 구해보죠. xn은 등비 수열이에요. 등비 수열의 일반항. 자, 첫째 항이, 첫 번째 항이 문제에서 이분의 일이라고 주어져 있네요. 이분의 일, 그 다음에 공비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입니다. 그쵸? 우리는 십오 번, 십오 번 문제에 엑스 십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n 대신에 십을 넣을게요. 그러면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십 넣었어요. 마이너스 이의 구승이죠. 구승이 되니까 마이너스 이의 팔 승이네요. 마이너스 이의 팔 승. 이의 팔 승은 얼마죠? 이백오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이백오십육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이해하셨죠?